이 사람 통역되나요 보다가 고윤정님 하, 미쳤잖아요? 갑자기 내 이마에 있는 앞머리가 개거슬리는 거야. 그래서 오랜만에 깠더니 잘 안 넘어가고요. 여름의 앞머리 사치야. 그래서 지금부터 열심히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이렇게 이상하냐? 오늘은 아 인사부터 해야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주입니다. 오늘은 또다시 조잘조잘로 찾아왔는데요. 오늘의 조잘조잘은 그냥 떠드는 게 아니라 Get Unready with me. 그냥 제 평소대로 화장 지우고 스킨케어 하면서 수다를 제껴볼까 합니다. 조랭이들은 익숙하겠지만 화장을 지우면서 어쨌든 쌩얼을 보여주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랑 관련된 토크 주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제목을 안 정하고 오긴 했는데 어디까지 나를 내려놓을 수 있는가? 뭐가 진짜 나인가? 뭐 편집하는 제가 알아서 잘 하겠죠? 네, 시작! 아우. 여러분들은 민낯을 보여주는 본인만의 기준이 있나요?
저 사람은 되고 이 사람은 안 된다. 아니면 요즘 내 왁구 상태에 따라 다르다거나.
저는요, 기준이 있는 것 같긴 해요. 이 사람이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줄까? 그 확신이 있나 없냐에 따라서. 네. 근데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쌩얼 개 많이 보여주잖아요. 어, 이 영상이라는 요 필터 하나 거쳐서 보여주는 거랑 필터 없이 실제로 보여주는 거랑 다른 거 아시죠? 저는 영상이 훨씬 더 편한 것 같긴 해요. 헤어밴드를 해야 될까? 헤어밴드 말고 오늘은 제가 이걸 샀거든요. 막 머리 꾸민다고 핀을 옛날에 샀었는데 안 써. 그래서 오늘 이걸로 머리를 찝을게요. 우선 동성 친구의 경우 저는 케바케긴 한데 제가 옛날에 일본 같이 갔던 그런 고향 친구들이나 아니면 지원 언니나 교회 애들은 그냥 전부 가능해요. 일단 교회에서 매주 만나죠. 그리고 저희 수련회 이박 삼일 막 계속 붙어있죠. 샤워도 같이 하고 서로 바지 벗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이야기 나눔도 많이 하다 보니까 확실히 허들이 낮긴 해요. 서로의 약한 모습? 약한 모습은 모르겠고 아무튼 그냥 날 것의 모습을 너무 많이 서로에게 보여줘서 내가 아무리 인간적으로 좀 추한 짓을 해도 구리고 이상한 짓을 해도 like this. 아, 이지호. 동생들도 그냥 다 저한테 이지호 이러거든요. 이지호 또 저런다 하고 끝. 서로가 서로에게 아무런 타격을 안 받음. 우와, my hairline. 여러분 괜찮죠? 파마하는 아줌마 같기도 하고 나를 편견 없이 받아줄 걸 아니까 그게 되게 큰 것 같아. 내가 이래도 관계가 안 깨지겠구나 라는 안정감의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솔직해지고 나를 더 내려놓게 되고. 근데 물론 장단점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장점은 진짜 개편한데 단점은 너무 편해서 그냥 필터가 없어요.
근데 모든 그룹이 이럴 필요까지는 없고 어떤 그룹은 그렇지 않고 어떤 그룹은 좀 내려놓고.
밸런스 있게 인간관계를 가져가는 게 나한테 더 건강한 것 같긴 합니다. 네. 물론 제 쌩얼을 직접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는 없지만 수다만 떨면 안 되니까 이제 화장을 지워야겠죠? 네, 인스타까지 챙겨보시는 조랭이들은 다 아시겠지만 요즘 클렌징 밤에 빠졌어요. 그 전에 클렌징 오일파. 아, 근데 머리가 씨... 설명 좀 해야 되거든요. 죄송해요. 클렌징 오일파 계신가요? 저도 클렌징 오일만 고집을 했었는데 아 물론 장점은 확실해요. 기름은 기름으로 지운다. 블랙헤드 녹이는 데는 왔다 좀. 근데
유독 클렌징 오일 그 펌프가 좀 잘못 제작이 돼서 이게 잘 새거든요. 미끌미끌해지고 잡으면 기분이 더럽고 가끔 놓쳐서 대굴대굴 굴러.
플러스
유화가 깔끔하게 안 되는 제품들도 은근 많아서.
그냥 오일 묻힌 사람이 됩니다. 네.
아, 나 오일 말고 클렌징 밀크 쓴다 하시는 분들, 이름부터가 부드러워. 클렌징 밀크는 확실히 피부 예민하신 분들, 피부 마찰, 자극을 줄이고 싶은 데는 베스트입니다.
네, 최악의 단점이 있다면 진한 메이크업을 한 번에 녹이진 못해서 화장 안 한 날 아니면 선크림만 바른 날에 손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제가 최근에 빠진 클렌징 밤 타입입니다.
클렌징 오일처럼 똑같이 오일 베이스인데 그래서 오일이나 밀크처럼 흐르지 않아서 깔끔하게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대신 고체예요. 근데 좀 아쉬운 제품을 사면 너무 딱딱해서 바르지도 못하고요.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그리고 마무리가 좀 기름져서 아무래도 고체다 보니까 잘 녹지 않아서 오히려 모공을 더 막는?
그게 저의 첫 클렌징 밤의 기억이어서 아웃 시켜버렸다가 <laughs>
비록 병 바닥에 오일 링 생기고 세수할 때 오일 여기까지 흘러서 손에 다 젖지만
전 오일 베이스가 좋더라고요. 화장을 진하게 하는 편은 아니긴 한데 확실히 블랙헤드나 요철 관리에는 오일 베이스가
근데 최근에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클렌징밤 좋다고 이렇게 추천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속는 셈 나도 한번 클렌징 밤을 써보자. 그래서 제품 막 뒤지다가 아렌시아에서 클렌징 밤을 출시를 했어요, 새로.
제가 또 아렌시아 러버로서 출시하자마자 테스트를 쭉 했거든요.
제품력 좋아. 조랭이들 중에서 저처럼 클렌징 오일만 고집했던 분들 있잖아요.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설득시켜볼 테니,
진지하게 찍먹 한번 해보세요. 상상 그 이상으로 쓰기 훨씬 편할 겁니다.
아 물론 아무 제품이나 쓰면 저처럼 광명을 찾지는 못할 거예요. 음. 왜냐? 클렌징 밤 잘못 사면 단점이 세 개 정도 있는데 첫 번째, 마찰로 인한 자극입니다.
그 딱딱한 거를 얼굴에 비벼서 녹이려다 보면은 은근히 피부에 자극이 가거든요.
근데 요건 정말 부드럽게 떠지고 그냥 벌써부터 부드러운 제형 보이시죠? 제가 일부러 좀 이렇게 섞기는 했는데
여긴 본가고요. 본가에서도 쓰려고 새 거 가지고 왔습니다.
약간 엄청 부드러운 촌농? 샤베트처럼 떠져요.
이것도 사실 거짓된 삶입니다. 저는 사실 스파츌라 안 써요. 그냥 손으로 떠요. 그냥 손으로 떠도 돼. 근데 좀 예쁘게 바르고 싶잖아. 실패.
피부에 올리자마자 바로 녹아요. 이렇게. 요렇게 녹는 제품을 사야 돼요. 안 그러면 진짜 자극 개갑니다.
가루지거나 뭉치는 느낌 일도 없이
샤베트처럼 사르르르 해서 melting 요렇게 넘어갑니다. 요게 액체가 아니다 보니까 딱 얼굴에만 착 붙하고
여기 딱 메꿔지는 게 기분 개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원래 여기까지 있어야 되잖아. 그러지가 않아. 너무 좋고 피지 밀집고요. 블랙헤드 melting하기에 편한데요.
이렇게 끝낸다? 이거 약간 가식입니다. 여기 코 블랙헤드 있잖아요. 손가락을 콧구멍에 집어넣고 해야 요철에 더 잘 닦여요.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평평하게 만들어. 이렇게 할 수 있다. 내가 모르겠다. 내가 뭘 저만 이렇게 하나요? 나 이 정도면 진짜 다 보여줬다.
두 번째 문제점, 모공 막힘인데요. 이런 말이 대체 왜 나오냐? 유화가 잘 안 돼서예요.
유화가 제대로 안 되면 그냥 얼굴에 기름 코팅한 사람이다.
요 아렌시아 클렌징 써보면 아시겠지만
때국물이 아니에요. 그냥 유화가 되는 거예요.
헹굴 때 보면 유화가 정말 빠르고 깔끔해서 미끌거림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닦은 거고요. 너무 깔끔한 피부가 완성됩니다.
묵직하고 답답한 제형이 아니어서
원래 화장실에서 해야 되는데 뭔가 제대로 이 부드러움을 여러분한테 막 이렇게 보여주고 싶...
방 안에서 혼자 이지를 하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화장 안 한 날, 좀 개기름 만든 날, 아니면 선크림만 바른 날에도 가볍게 사용하기 좋더라.
그래서 제가 애정하기도 하고요. 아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세정력이 없느냐? 그건 아닙니다. 진짜 화장 빡세게 한 날, 워터프루프 마스카라까지 한 날에도 충분히 깔끔하게 잘 지워졌습니다.
임상실험도 있다고. 그리고 잘못 사면 마지막 세 번째, 눈시림이 있을 수 있어요.
클렌징, 세정력에 초점을 두면 아무래도 자극적인 성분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매일 렌즈 끼시는 분들이 눈시림을 좀 느낄 수 있는데
저 따라서 요거 사실 거면 걱정 안 해도 돼. 아렌시아는 무조건 저자극 성분에다가
애초에 유화가 빨라서 눈가에 오래 남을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찐으로 감동한 포인트는요. 세정력은 강한데 피부가 안 당겨요. 워터프루프나 마스카라까지 지워주면은
속건조? 어, 오케이, 이 정도는 봐줄게.
할 법도 한데 이 친구는 세안 후에 오히려 편한 느낌? 머리 왜 이래. 바로 헹궈온 저의 피부입니다. 지금 토너 아직 바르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그 이 뭐라 해야 되지?
당연히 뭐 광이 막 팍 나진 않지만 피부 속에 수분이 좀 채워져 있는 느낌.
근데 또 제가 광고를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지호의 느낌으로만 <laughs> 설명을 할 수가 없잖아요. 세안 후에 편할 수밖에 없는 성분들이 들어있더라고.
삼종 식물 피디알엔이랑 우리 피부 장벽 케어 성분으로 많이 아는 그 세라마이드가 들어있어서 얼굴 푸석하지가 않아. 다른 클렌징 제품들보다는 확실히 속당김이 덜해요.
저도 아마 여러분들한테 아렌시아를 떡솝으로 가장 먼저 소개를 해드렸을 거예요. 떡솝으로 가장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번에 그 노하우 플러스 좀 더 순하게 자극 덜 주는 방향으로 오일 베이스 밤을 탄생시킨 것 같습니다. 진짜 써보면 알아. 합격! 이렇게 해가지고 클렌징밤 홍보대사 멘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쌩얼 기준 동성 친구한테 당연히 보여줄 수 있고 아까 그 과정 전부 다 보여줄 수 있고, 연애를 하게 된다면 우선 옛날에 제가 오빠랑 연애 토크 했던 그 영상 있죠. 거기서 커플 사이에 어디까지 터야 되나? 뭐 아무튼 그 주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 친오빠는 다 터야 편하다 주의였고 저는 에? 어떻게 다 트지? 약간 이랬단 말이에요. 그 논쟁이 제 생각에는요. 그 사람이랑 가까워지고 싶어서 솔직해지고 싶은 마음 대 근데 신비주의 매력은 유지하고 싶은 마음 뻥! 인 것 같거든요. 전 쌩얼? 쌩얼은 뭐 괜찮지 않을까? 아니, 아닌가? 그대가 나를 선택했다면 <laughs> 이런, 어, 이건 좀 심했는데? 아무튼 이런 모습 사랑해줘야지. 뭐 어쩌겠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오히려 쌩얼을 보여주는 순간 우리의 관계는 좀 더 깊어졌다? 요즘 목에도 열심히 발라요. 태어날 때부터 있던 목주름이거든요. 아, 이거 없애는 방법 없냐? 근데 요런 쌩얼도 약간 솔직히 애매하긴 한데 진짜 리얼 개떡진 머리에 진짜 개패인 쌩얼 아시죠? 요거보다 더 심한 버전 있잖아요. 솔직히 나도 감당 안 되거든? 그래. <laughs> 그래서 남자들이 갑자기 서프라이즈 하고 찾아오면 안 되는 이유. 그 모습은 가 아니라 그 그냥 그건 내가 아니야.
이 모습마저 사랑해줘.
그건 나도 부인하는 나야. 솔직함은 친밀감을 만들기는 하지만 무성의까지 포함하지는 않는다. 한 번 더 레이어드 할게요. 토너 안 발랐으니까. 전 무슨 생각을 하냐면요. 새로운 친구를 사귀거나 새로운 환경에 들어갔을 때 아니 혹은 연애를 시작했을 때 누구나 당연히 잘 보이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가끔은 진짜 나, 그러니까 본 모습의 나, 가면 뒤에 나를 들킬까봐? 뭐 들킬까봐까지는 아니고 그런 모습을 봤을 때 나한테 실망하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감이 항상 있어요. 특히 제가 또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공된 모습을 조랭이들한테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조랭이들이 저를 너무 좋게 생각할까봐 그런 마음도 있고 아무래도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잖아요. 제가 편집하는데 이상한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겠어요? 완벽주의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다 그런 것 같아. 지금 조랭이들한테 고백을 하자면 전 정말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의 절반도 미치지 못할 것 같고요. 사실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수다 떠는 거 다 즉흥 같죠? 뭐 즉흥이긴 합니다만 애드립은 아니에요. 머리가 텅텅 대가리 꽃밭 그냥 감자 대학생이다 보니까 말을 조리 있게 하지 못해요. 그래서 항상 조잘조잘의 경우는 어느 정도의 그 틀, 대본은 써놓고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수다를 떤다. 뭐 다들 아셨겠죠? 즉흥으로 절대 못해요. 저 머리 저 그렇게 안 좋아요. 나만 이런 게 아닐 거야 해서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또 찾아봤죠. 이 불안이 왜 생기냐면요. 흥미롭습니다. 우리는요, 내가 생각하는 나도 아니고 남들이 생각하는 나도 아니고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내 짐작을 곧 나로 여긴대요. 어떻게 보면 내 망상인 거겠죠? 그래서 타인의 실제 평가가 나를 만드는 게 아니라 타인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지에 대한 나의 주관적인 생각이 내 자아를 형성한대요.
그래서 상상 속에 내가 만들어 나의 이미지랑 현재 내가 다르면 불안한 거지.
아, 오! 그 고윤정 이 사랑 통역되나요? 에서 나온 그 도라미 있죠? 도라미가 실제로 있는 거네요. 아무도 나에 대한 악플을 달지 않아. 하지만 그냥 불안해서 막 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에 를 스스로 먼저 박아버리는 거죠.
이지호, 너는 한없이 부족해.
이거를 이론으로 알고 아 맞네 하면서도 그 생각이 쉽게 떨쳐지진 않는 것 같아요. 우린 한없이 나약한 인간이다 보니까. 근데 여러분들 이 광 괜찮아요? 저희 피부가. <laughs> 여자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아침 스킨케어랑 밤 스킨케어는 차원이 달라요. 이런 부담스러운 광 견디세요? 조랭이라면. 어쩌겠어. 내가 나이트루틴 한다 했는데. 그래서 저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나한테 실망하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불안감이 있는데요. 근데 최근에 제가 인터넷 좀 떠돌다가 너무 와닿는 이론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전달되기를 바라며 편집자 이지호 화이팅! 우리 인간들은 원래가 무대를 바꾸면서 산다는 거예요. 우선 백스테이지, 아무도 없는 나 혼자 있을 때의 무대인 거고, 프론트 스테이지, 실제 사회생활하는 그 무대, 친구나 연인이나 아니면 저는 이제 카메라 앞에를 말하는 거죠. 이때 백스테이지든 프론트 스테이지든 다 나야. 근데 단지 조명이나 대본이 다를 뿐 정말 아무도 없는 혼자 있을 때의 나가 진짜 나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 이론에 대입해보면 그냥 그거는 그저 백스테이지의 나인 거고, 사람은 원래 무대가 여러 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무대마다 다르게 행동하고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게 사기가 아니라 그냥 사회적인 상호작용의 기본?
아, 물론 막 가명 쓰고 컨셉 잡고 막 이런.
이거는 다른 이야기고요. 제가 말한 거는 페이스라던가 낯가릴 때, 낯가리지 않을 때, 좀 더 애 같을 때, 선생님의 모습일 때, 요 정도? 그렇다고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백 퍼센트 착하지 않아야 진짜다. 허점이 보여야 진짜다. 욕이 아니고 다정하고 착한 나도 진짜고 피곤해서 예민한 나도 진짜 나다. 그러니까 그냥 모든 게 다 진짜 나다. 가짜 나는 없다고 보면 됩니다. 결국에 건강한 나, 진정성은 필터가 일도 없는 날 것, 욕이 아니라 왜곡 없이 나를 아는 것에 가깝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어쩌다 이야기가 이렇게 산으로 갔지? 우리 여자들 꾸밈 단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laughs> 솔직함도 영에서부터 백까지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영도 나고 백도 나다. 지금 화면 속 보이는 이지호는 솔직함 칠십오 퍼센트 정도인 것 같고 팔십을 조금 넘어가는 순간
그것은 저의 인권이기 때문에 지켜주세요. <laughs> 저도 좀 나름의 필터를 씌우고 여러분들과 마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나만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보여줘? 좀 불공평하지 않나요? 솔직함의 농도 조절을 잘 조절해야 될 것 같고 그 조절을 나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사회성의 동물이잖아요. 그 상대방이랑 같이 조절해 나가는 게 베스트다. 민낯 관련해서 토크 주제를 꺼내봤는데 여기까지 와버렸네요. 근데 생각해보면 저 주제 좀 잘 잡은 듯요? 또 마침 이 사랑 통역되나요? 보람이랑 좀 겹치는 것 같기도 하고 생각도 못했는데 <clears throat> 뿌듯하구만. 이렇게 해서 저희 화장 지우는 모습부터 나이트 케어까지 정말 솔직한 이 과정은 솔직한 백 퍼센트인 것 같다. 실제로 이렇게 하니까 요 이제 요 깔끔한 배경이랑 요 옷이 필터인 거고요. 원래 그지 같은 옷 입고 여기 진짜 개 난장판인데 어, 요게 약간 여러분들을 위한 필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의 밤 피부입니다. 피부가 좋다라는 칭찬을 들을 수 있었던 이유는 스킨케어도 한몫하지만 클렌징이 절반은 차지한다. 깨끗이 비우고 그것이 포인트다.
그렇다고 자극적으로 하진 않고.
아 맞다, 까먹을 뻔. 그 솔직히 저만 쓰기 너무 아까워서 아렌시아랑 같이 특별한 선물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피부 원하시는 분들 요 조잘조잘 영상에 댓글 남기고 더보기란 링크 있거든요. 그걸로 응모하면 총 스무 명의 조랭이를 추첨해서 요 클렌징밤 본품을 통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얼굴은 솔직한 구십 퍼센트까지 올릴 수 있도록 저와 함께 쌩얼 같이 매끈하게 관리해봅시다. 즐거운 수다 타임이었습니다. 안녕!